안녕, 안녕, 안녕하세요. 선생님 만나서 반갑습니다. 안녕, 안녕, 안녕하세요. 박종훈 만나서 반갑습니다. 삐뽀삐뽀 차 타고 막 가지요. 자, 우리 횡단보도에서는요 정말 조심해야 돼요. 그죠? 파란불이라도 막 뛰어가면 안 되나 봐요. 빨간불이 훅, 초록불이 휙. 이거 뭐지? 우와, 그래요. 초록불 보고 건너가야 돼요. 꼭 빨리 들어야지. 빨간불. 옳지. 무슨 불 들었어요? 초록불. 이야, 친구 최고. 자, 횡단보도 안전하게 건너는 방법, 이렇게 안전하게 건너는 방법 선생님과 같이 공부해 볼 거예요. 선생님이랑 공부 잘해야 돼요. 이거 뭐지? 하늘아, 위험해. 안전하게 횡단보도를 건너가는 하나, 둘, 셋, 넷, 5가지 방법이 있는데, 자, 하늘이가 어디 섰는지 잘 보세요. 횡단보도에서 바르게 서 있는 친구 찾아보기 하자. 자, 이 친구는요. 이 친구는요. 손 들어보자. 자, 하늘이가 손을 먼저 들었어. 왜 손을 들었지? 손 이름 돼, 안 돼요? 안 돼. 손 들고. 초록불이네? 야, 초록불이다. 뛰어가고 있어요. 짜자잔. 우와. 정지선에 멈춘다. 자, 정지선 어디 있어? 저기 정지선에 딱 서 있는 친구 어디 있어요? 찾아보자. 좌우를 살핀다. 어디 있어요? 옳지. 잘했어요. 세영이 보자. 왼쪽, 오른쪽, 왼쪽 살피는 거 어디 있어요? 자, 붙여라, 세영이. 자, 안전횡단 4. 세영이 어디 붙여야 돼? 옳지. 오, 제일 잘했어. 신호등. 신호등. 이 친구 어디다 써야 돼요? 여기 쓰면 돼요, 안 돼요? 손을 어떻게 하고 그려야 돼요? 손을 내리고 그려요? 올리고 그려요? 그렇지. 손 들어보자. 손 들어보자. 자, 건너가자. 짠짠짠짠짠짠짠짠짠. 자, 건너가요. 친구들 건널 수 있어요. 자, 어떻게 건너요? 운전자 보면서요. 짠짠짠짠짠짠짠짠. 빨간불. 자, 초록불. 자, 횡단보도 여기 쓰고요. 혜연이도 손 들게 해보자. 혜연이 손. 자, 인사합니다. 차렷. 예쁘게 인사. 수고하셨습니다.
우리 친구들이 일상적으로 접하는 교통 상황들에 대해서 아이들이 안전에 좀 더 관심을 가지고 생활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본 수업을 계획하게 되었고요. 이번 시간에는 횡단보도를 안전하게 건너는 방법들에 대해서 학습하였는데요. 횡단보도를 매 시간 가서 직접 실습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이들이 좀 더 흥미롭게 체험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모형을 적극 활용하여서 간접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도록 수업을 계획해 보았습니다.